유닛 육, I'm in the middle of 명사 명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표현은 I'm doing something이랑 비교해서 이해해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우리 I'm doing something 이라는 뉘앙스는 뭔가 지금 하는 중이다 라는 그런 뉘앙스만 동작에 좀 초점을 맞춘다면 I'm in the middle of doing something, I'm in the middle of 명사 명사라고 하시게 됐을 때는 내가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으니, 여기까지는 비슷하죠. 하고 있으니 좀 방해하지 말아 달라. 나 지금 좀 집중해야 된다. 요런 뉘앙스까지도 추가로 곁들여 주는 그런 문장 형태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기본적인 예문을 들자면 이런 것들이 있겠죠. 뭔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누가 막 이제 뭐 물어보고 부탁할라요. 그래. 부탁할라 그래요. 그럴 때 I'm in the middle of cooking dinner. 요리 중이야. I'm in the middle of cooking dinner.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지금 청소하고 있는데 뭐 잠깐 나오라고 하거나 친한 친구가 연락이 왔을 때, 카톡이 왔을 때 I'm in the middle of cleaning the room. I'm in the mid, I'm in the middle of cleaning the living room. 이런 식으로 해서 말할 수 있겠죠. 아, 나 지금 이거 좀 하고 있으니까 집중하고 있으니까 방해하지 말아줄래? 이따가 전화하던 동안 할게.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하고 있는 일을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죠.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다양한 예문들은 제가 여기 밑에 더보기란 있지 않습니까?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그것들은 참고해 주시고 우리 일단 영상에서는 요게 들어간 예문들 제가 준비한 것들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준비한 건 직장에서 이제 동료랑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. 동료가 말하겠죠? Can you help me with this? 이거 하는 걸 좀 도와줄 수 있어요? 우리가 말하죠? I'm in the middle of preparing a report. Can I help you in fifteen minutes? 아, 나 지금 리포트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Can I help you in fifteen minutes? 십오 분 뒤에 제가 좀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? 다 끝나가는데. 상대방 Sure, thanks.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. 뭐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 상황들일 수 있지만 그림이 그려지시죠? 두 번째 이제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. A가 말합니다. Can I take out, Can you take out the trash? Can you take out the trash? 쓰레기 좀 버려주세요. 나 지금 요리하고 있어요. 점심 준비해요. I'm in the middle of making lunch. I'll do it right after. 나 지금 점심하고 있고 다 하면은 이거 다 하면 할 테니까 지금은 좀 냅두세요. 상대방 Alright, don't forget. 그래, 이따 꼭 해야 돼. 너 이거 원래 하기로 했던 거잖아. 이런 식으로도 연출을 해보고요. 마지막, 친구랑 게임 하는 중에 나눌 수 있는 대화. 엄밀히 따지면 이제 내가 게임 중이고 친구가 나한테 방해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친구가 말합니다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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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use the game for a second. Pause the game for a second. 야, 잠깐만 멈춰봐. 게임 잠깐만 멈춰봐. 급해요, 지금. 나 지금 집중하고 있어. 이거 이겨야 돼요. I can't. I'm in the middle of a match. Just wait a few minutes. I can't. I'm in the middle of a match. Just wait a few minutes.
그랬을 때 상대방 듣고 Okay, I'll just grab a snack while I wait. Okay, then I'll grab a snack while I wait. 뭐 먹고 있을게. 그럼 끝나면 말해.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상황을 연출을 해 봤습니다. 포인트. I'm in the middle of 명사 명사. I'm in the middle of 명사를 쓰시면은 I'm doing something이랑 비교를 했을 때 하고 있다라는 뉘앙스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뭔가 하는 중간에 있으니까 방해하지 말아달라. 나 집중하고 있다. 라는 뉘앙스를 여러분들이 쉽게 전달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번 강의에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문장들도 댓글란에다 직접 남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더보기란에 더 많은 예시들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